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자, 오늘은 블루엠텍 종목 가지고 왔고요. 블루엠텍 지금 뭐 주주분들이 많이 계세요. 실제로 주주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지금 뭐 이것저것 많이 복잡하실 겁니다. 지금 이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좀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시도는 많이 하지만 자꾸 밀려요. 그거 이게 이제 이런 움직임 자체가 이 세력들이 이 차익 실현을 하는 이런 움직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매집하려는 움직임, 움직임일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제가 분석을 이 뒤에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차트를 보고 이게 실제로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는 건지 팔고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오늘 이슈가 나왔어요. 이제 약간 악재 비슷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세력들이 이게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을 계속 팔고 있는 건가, 개미들이 꼬시기 위해서, 이제 이런 의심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신규분들이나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 구독이랑 그 다음에 좋아요 이거 좀 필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블루엠텍 현재 두 시 사십, 삼십이 분 기준이고요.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형성돼 있고, 지금 장 시작하고 나서 쭉 상승을 보였지만 또 한번 밀리죠. 그래서 지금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 나온 상태에서 거의 장 마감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이, 이천칠백억 정도 되죠. 그래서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상장을 했고 공모가가 만 구천 원이었어요. 제가 더 누누이 얘기하지만 만 구천 원이 깨지지 않는 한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게다가 이런 뉴스라든지 이런 재료 같은 게 굉장히 좋고, 앞으로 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된 이 시장 자체가 거의 백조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앞으로, 지금은 거의 초입 단계고 좀 더 큰 시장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블루엠텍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금 이 안에서 쐐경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저항을 뚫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한번 눌렸다가 여기서 한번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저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타점, 타점 드리고 나서 이거 수익을 다 드셨는데, 보시면은 구월 이십칠일 날 들어가서 이때 연휴기 때문에 하루 정도 홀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아직 텔레그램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블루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텔레그램은 무료고 조건 없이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제가 순간적으로 튀어 오를 수 있는 종목, 반등 구간에 있는 종목, 당장 수익이 날 수 있는 이 지지라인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찾아서 이렇게 던져드리니까 텔레그램 꼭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블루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블루엠텍이요, 좀 실적이 좋지가 않아요. 지금 실적 측면에서 영업 손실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게다가 매출도 크게 뭔가 드라마틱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는 있는데, 지금 이 얘네들이 실적이 개선되지 않는 이유가 지금 영업비용에 대한 증가와 경쟁에 대한 심화로 수익성이 좀 악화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의약품 유통 관련된 것도 물류비도 좀 운용비용이 크게 증가를 했고, 게다가 이제 물류센터 확장과 설비 투자 그리고 인프라 확대에 대한 많은 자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좀 비용 부담이 많이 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좀 실적 부분은 이렇게 좋지가 않다. 그래서 사실 위고비라는 이런 이슈가 없었다라고 하면 이 블루엠텍이 과연 집중을 받았을까라는 의심도 들 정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 지금 여기가 강력하게 지지, 이만 이천 원 라인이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지만 지금 위로도 못 뚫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올라갔다 떨어질지 아니면 올릴지 이거에 대한 거는 실시간으로 봐야 돼. 지금 이것만 보고 상승합니다, 하락합니다라고 하는 거는 그럼 말이 안 되고요. 실시간으로 이제 캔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상승하겠다, 하락하겠다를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대응은 제가 실시간 대응을 텔레그램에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블루 위에 번호로 블루라고 문자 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만 이천 원 라인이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데, 얘가 만약 여기까지 깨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이런 데서 다시 한 번 더 이런 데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라고 확인하셔야 되죠. 이런 데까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 있으신 분들은 블루엠텍은 지금 무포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무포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지금 무포 대응하고 있는데, 아마 여기까지 내려오거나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또 타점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위에 번호로 블루라고 남겨주시면 타점 같은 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에서도 보셔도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지금 저항을 받고 있고 밑에도 지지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위든 아래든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실시간이 무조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실시간 대응해 드리는데, 텔레그램에서는 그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타점을 좀 드려요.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 여기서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실제로 구월 십일일에 들어가서 십이일날 하루 정도, 일 일 정도 홀딩을 하고 지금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 거거든요. 어, 굉장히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대봉엘에스도 여기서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것도 이십사일날 하루 정도 홀딩하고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죠. 그리고 실제로 반등이 나오고 그래서 다시 한번 눌려주는 모습인데, 여기서 눌릴 때도 영상을 찍습니다. 이것도 상승할 거라고 영상 찍었죠. 그리고 나서 타점 드리고 이때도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텔레그램에 오시면 순간적으로 반등이 나올 만한 종목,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 지지구간에 있는 종목들 확인해서 이거 지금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셔라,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니까 위에 번호로 블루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악재들 비슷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지금까지 위고비의 이 부작용에 관련된 기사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 나온 건데 이 급성 췌장염에 대한 부작용이 있고, 게다가 뭐 두통이나 구토, 그 설사, 변비, 뭐 담석증, 모발 손실, 뭐 췌장염 이런 부작용이 따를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오남용할 경우에는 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의사 처방을 사용을 해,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원래 의사 처방으로 받아야 되는 이런 치료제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의사 처방이 필요한 게 아니고 원래 의사 처방을 받아야 되는 치료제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게 크게 뭐 위고비에 큰 타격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비만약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좀 거부감이 있어요. 그리고 아직 뭔가 이게 대중성이 없는데, 그나마 지금 위고비가 일론 머스크라든지 킴 카다시안이 사용하면서 뭐 십오 퍼센트, 막 십오 킬로그램씩 살이 빠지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제 관심 많이 갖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비만 위고비를 통해서 비만 치료제 시장이 커진다라고 하면 어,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도 물론 호재에 대한 그걸 받을 수 있겠죠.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위고비를 통해서 비만 치료제 시장 자체가 커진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블루엠텍이 위고비를 통해서 큰 주가적인 실적을 달성하지 못할지언정 이 비만 치료제라는 테마에 묶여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길게 봤을 때도 상승이 저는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만 치료제가 이제 위고비가 근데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지금 공급가가 거의 삼십칠만 원이고, 이게 만약에 실질적으로 이제 고-, 이제 환자들한테 부담하는 이 비용이 거의 한 팔십만 원 안팎이라고 합니다. 그럼 부담이 돼요. 사실상 이 팔십만 원이 이제 거의 주 사, 어, 한 달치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부담이 돼요. 이제 실손보험에 대한 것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원래는 비만 치료제는 실손이 안 되는데 이 심혈관 질환이, 비만 환자들은 심혈관 질환이 일반인보다 오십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이 심혈관 환자들, 그러니까 비만인 심혈관 환자인 분들은 이제 살을 빼야겠죠. 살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위고비가 처방이 되면 실손 의료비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게 만약에 실제로 실손보험이 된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쉽게 처방을 받을 거고 부담이 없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매출은 올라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뉴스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미 삭센다라는 비만 치료제가 있지만 이건 매일 주사를 맞아야 되고 효과 부분에서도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체중 감량이 일어났고 가격은 오십만 원 정도 되죠. 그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 매일 주사가 아니고 주 일 회만 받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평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체중 감량이 일어났고요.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는 팔십만 원 안팎으로 책정이 이제 돼 있는 건데, 이렇게만 비교해도 위고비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게 뭐 팔십만 원이란 돈이 비싸서 부담스러워서 많이 안 할, 그 많이 매출이 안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외모 꾸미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크게 돈을 아끼지 않아요. 뭐 이뻐지고 잘생겨진다라고 하면 성형, 피부 미용 할 거 없이 다 하잖아요. 근데 노력도 없이 운동도 안 해도 되고 고통도 안 따라요. 그리고 식단 같은 것도 할 필요 없고, 이거를, 이런 거를 아무, 아무것도 안 해도 십오 퍼센트씩 체중 감량이 일어난다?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연예인이나 뭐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들 이런 분들 할 거 없이 위고비가 출시되면 아마 다 병원 가서 처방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 의사 처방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병원의 매출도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저는 출시가 되면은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재료 소멸에 대한 것들은 좀 있어요. 워낙 위고비가 계속적으로 뉴스가 좀 때렸기 때문에. 그래서 막상 출시가 되면은 크게 반응이 없을 수 있는데, 출시가 되고 난 후 이제 뭐 판매라든지 이 실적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결과치가 나올 건데, 이런 시기에 맞춰서 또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잠깐 조정이 나올 수 있을지언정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 중에 하나도 오 년 동안 열여섯 개 약물들의 비만 치료제가 쏟아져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조를 바라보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시장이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어, 효과를 보고, 보고 나서 굉장히 유명해진 이런 약품이고, 이 치료제 삭센다도 있지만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어, 위고비보다 좀 더 불편해요. 위고비가 훨씬 더 간편한 투약 방법이고 효과 부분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센다도 품귀 현상이 많이 일어났고 많이 팔렸는데 위고비는 더 팔릴 수 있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매출만 이십육 조를 달성했고 작년만 육 조 정도 달성했기 때문에 아까 지금 블루엠텍이 이천칠백억 시총이었는데 백 조를 바라보고 이십육 조의 매출과 육 조의 매출을 낸 이런 위고비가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라고 한, 하면은, 게다가 블루엠텍이 거의 육십 퍼센트를 갖고 있거든요. 유통 물량을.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백억이 저는 충분히 뭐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게다가 지금 심혈관 관계 관련해서 지금 사망률도 많이 낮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블루엠텍은 지금 당장 눌린다 한들 저는 결국에는 좀 위로 올라갈 것 같고, 자세한 타점과 자세한 타점과 저희 텔레그램 링크는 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대응 전략집에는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기존에 매수하실 분들이 이 타점이 궁금하실 거고, 물타기라든지 불타기 타점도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디부터 우리가 매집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내용들이 이 대응 전략집에 다 나와 있고, 그리고 텔레그램 링크는 아까 보였듯이 뭐 사 퍼센트 많게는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하루마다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 위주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텔레그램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매수나 매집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올려드리니까 아래 번호로 블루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